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생방송 연금복권 칠백이십 플러스 김정근입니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함께 생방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제 다음 달부터 영상물 관람의 청소년 관람 불가 기준 연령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네, 그동안 영화 비디오법상 청소년은 청소년 보호법의 어, 그 기준과 달라서요. 만 십팔 세 미만이었는데요. 다음 달부터는 십구 세로 통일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세상으로 출발해 볼까요?
전라남도 무안군. 이곳에서 특별한 활동을 하는 분을 만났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잘 계셨어요. 어, 건강하시고.
집안을 세심하게 둘러보며 정비가 필요한 곳을 살펴보는데요.
이쪽으로 오세요.
사람들을 진두지휘하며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돕는 서복현 씨의 정체는 바로 우리 동네 복지기동 대장입니다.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는 지역 주민 주도로 주민들의 재능기부를 통해서 생활 불편을 해소하고 위기가구를 발굴해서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올해는 십팔억 이천만 원의 복권기금으로 약 오만여 가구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어르신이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안전하고 깨끗한 주거 환경을 조성해 드렸는데요.
깔끔하게 잘 치워놨네. 오메 고맙더라 오메.
도움을 드렸던 어르신들이 고맙다고 할 때 가장 뿌듯함을 느낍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복지기동대가 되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행운의 주인공의 기쁨과 감동 스토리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최근 아버지께서 사고로 시력을 잃었습니다. 아버지께 도움을 드리고 싶어 인터넷으로 정보를 알아보던 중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서 복권기금 지원으로 다양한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더라고요. 상담을 받고 점자 수업, 보행교육 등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아버지께서 표정도 밝아지고 일상생활도 잘 적응해 가시더라고요. 변화되어가는 아버지의 모습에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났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칠백이십 플러스 제이백팔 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시죠.
일부터 십만 자리에는 모두 열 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힘차게 돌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회색 공 일의 자리 당첨 번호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이어서 보라색 공입니다. 십의 자리 당첨 번호 만나볼까요? 십의 자리 당첨 번호 이 번입니다.
이십,
파란색 공 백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의 자리 당첨 번호 팔 번입니다.
팔백,
다음은 노란색 공 천의 자리 확인해 봅니다. 천의 자리 당첨 번호 몇 번일까요? 구 번입니다.
구천,
이어서 주황색 공입니다. 만의 자리 확인해 봅니다. 만의 자리 당첨 번호 칠 번입니다.
칠만,
빨간색 공 십만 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십만 자리 당첨 번호 팔 번이네요.
팔십만.
마지막 조의 자리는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 번호 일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된 당첨 번호입니다. 일 조에 팔십칠만 구천팔백이십구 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여섯 개 숫자가 모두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일의 자리부터 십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열 개의 공 돌아갑니다. 자, 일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색 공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네, 다음은 보라색 공입니다. 십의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삼 번입니다.
삼십,
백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 육 번입니다.
육백,
이어서 노란색 공이죠. 천의 자리입니다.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구 번입니다.
구천,
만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주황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 번호는 삼 번입니다.
삼만.
마지막입니다. 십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해 볼까요? 빨간색 공. 당첨번호 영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십만 자리는 영이고요. 삼만 구천육백삼십육 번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제이백팔 회 연금복권 당첨번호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된 당첨번호입니다. 일 조에 팔십칠만 구천팔백이십구 번입니다.
네, 보너스 번호는 십만 자리 영이고요. 삼만 구천육백삼십육 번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이백팔 회 연금복권 추첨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종빈입니다. 장기 기증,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소중한 생명을 이어주세요.
만나면 좋은.